자체가 뭐 효과가 없다, 많다, 그건 제가 말씀을 못 드리겠어요. 하지만 거꾸리 자체가 이렇게 큰 어떤 뭐 골반을 팍 내리는 데는 그렇게 큰 도움은 되지 않을 것 같고, 단지 이제 염려스러운 것은 이제 뭐 특히 연세 드신 분들, 뭐 고혈압 있으신 분들, 눈이 안 좋으신 분들, 심장 안 좋으신 분들, 거꾸로 하면은 피가 쏠리지 않습니까? 머리하고 심장으로 쏠리니까 굉장히 위험할 수도 있다. 그러니까 그런 경우는 제가 어 <laughs> 좋은 거 좀 이 가족들끼리 어 뭐 이렇게 그렇게 크게 위험하지는 않습니다. 하지만 뭐 절대 직각으로 하면 큰일 납니다. 그러니까 뭐 조금씩 이렇게 밀어주는, 손으로도 밀어주고 이제 그런 경우도 어 좀 좋은 방법이 되겠고, 두 번째는 그 온숨에 하반 신추석이 있습니다.